이거 여, 여영 불 피지 말고,
불 피지 말고, 멍멍이 데려가서 똥 싸면 안 되고, 불 피면 담배 쓰레기 아무 때나 버리면 안 되고,
안 되고, 불 피우면 안 되고, 그 쓰레 아무 나 보면 안 되고, 풀 뜯어서 갖고 가면 안 돼.
응, 안 되고, 맞지? 응.
가자.
박물관 들어가 볼까?
응?
박물관?
박물관?
응.
내 박물관.
어.
박물관 여기야.
저쪽에 있어.
어디? 네, 이쪽으로. 엄마, 나 박물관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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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로 박물관 갈 거야.
가고 있어, 지금 우리. 응.
아, 진짜. 이런 데 가는 거야? 맞아.
응, 맞아.
여기가 박물관 문 열었을까? 음. 에이, 아니네. 아니, 내려가는 길이잖아, 여기는. 박물관이 아니야. 어? 아, 박물관이 아니잖아, 여기. 어? 박물관 끝이잖아. 다 끝이잖아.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쭉 가는 거야.
뭐?
아빠 맞지? 여기로 가는 거 아닌 거 같은데, 맞다. 응? 끝난 거 같은데. 아니야.
박물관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아, 안 맞아?
맞아. 이렇게 올라가네. 뭐 진짜 뭐, 어, 카멜레온이다.
카멜레온이다.
카멜레온.
아, 카멜레온이다.
아거다. 악어야. 뭐 하고 있니? 악어야. 얘야. 얘야. 얘야.
두이.
독수야. 독수야. 백새야. 백새야. 엄마, 얘 이름 뭐지?
덕순이는
이, 이름. 엄마, 얘 이름 뭐야?
이렇게 이렇게
태구, 태구.
이렇게 하는
태구, 태구.
태고야.
그리고
태고야. 태고야.
오, 시끄러워.
얘도 가야지.
얘는, 얘는 누구야?
어, 이런 거도 있어. 치킨 같은 거, 치킨.
어?
치킨 같은 거.
응. 얘야! 얘는 누구야?
어, 어, 얘 또 있다.
아기도 맞아.
어? 어. 이런 애도 있다.
응?
이런 애.
응?
나 또 다른 데 가봐.
어, 움직인다. 어, 언니, 얘 누구야? 어, 얘 있다.
나 다른 데 갈래. 이쪽으로. 이, 투, 투, 이, 야, 아빠.
응?
아, 진짜 커. 아빠, 제 사람 잡아먹는 물고기야.
물고기들.
아니, 여기는 사람 잡아먹는 물고기 없어.
아빠, 제 사람 잡아. 봐봐.
아니, 여기는 사람 잡아먹는 물고기 없어.
엄마, 얘 사람 잡아먹어.
아니, 사람 못 잡아먹어.
이거, 이거 생선 먹어도 돼?
먹어볼래?
아니, 아니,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 돼?
먹어볼래?
이거 맛없어.
맛있어.
아빠, 아빠 이거 봐봐.
응?
왼쪽. 근데 이 물고기 사람 잡아먹는 물고기야.
얘?
응.
아니야, 얘는 잡아먹는 물고기 아니야.
얘 불고기야. 얘 불고기 맞아.
물고기 맞아, 얘.
불고기. 어? 전복이다, 전복. 진짜 크다. 전복. 우와! 왜 사람 잡아먹는 물고기야?
아니, 사람 잡아먹는 물고기 없어, 여기.
우와! 근데 얘 있어. 엄마, 얘 있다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잡았어. 근데 이거 있다. 나 이거 봤다니까.
저게 뭐게?
안 봤어.
아, 나 이거 봤어. 큰 거. 봤어.
나 이제 탐험 끝이야.
응, 다 먹었지. 이제 밖에 나가서 먹자.
밖에 나가서 살게.
응.
출구. 여기 출구인데. 여기 출구야, 출구.